안녕하세요. 오늘 함께 이야기 나눌 주제는요. 신앙유산 자서전입니다. 좀 특별하죠?
네, 안녕하세요.
보내주신 자료, 신앙유산 자서전, 하나님 앞에 고백, 발췌문을 보면서요. 이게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자서전이랑 뭐가 다른지, 또 어떤 의미가 있는지 좀 깊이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네, 좋습니다.
이 글쓰기가 도대체 뭐고, 이걸 듣는 당신에게는 어떤 생각거리를 던져줄 수 있을지 한번 파헤쳐보죠.
네, 이게 단순히 과거를 그냥 쭉 적는 거, 그런 차원이 아니에요.
그렇죠.
자료에서도 나오지만 하나님 앞에서, 그러니까 절대적인 존재 앞에서 자기 삶 전체를 아주 정직하게 돌아보고 고백하는 그런 영적인 과정이죠.
영적인 과정이요?
네, 그냥 사건만 나열하는 게 아니라 그 속에 담긴 의미를 찾는 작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자료에서 제가 인상 깊었던 게 첫 번째로 독자가 다르다는 점이었어요.
네, 맞아요. 아주 중요한 지점이죠.
보통 자서전은 다른 사람들 보라고 쓰잖아요. 뭐 나를 좀 괜찮게 보이려는 마음도 있을 수 있고요.
그렇죠. 아무래도 의식하게 되죠.
근데 이 신앙유산 자서전은 철저하게 하나님, 오직 하나님만 독자로 생각하고 쓴다는 거예요. 자료에도 나오죠. 독자에게 전달하는 글이 아니라 하나님께 바치는 고백이기 때문입니다. 이 구절이 핵심 같아요.
정확합니다. 그러면 뭐랄까 성공 스토리보다는 오히려 좀 실패담이나 약점 이런 걸 더 솔직하게 쓰게 될까요?
네, 그럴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모든 걸 아시는 분 앞에서는 꾸미거나 변명하는 게 사실 무의미하잖아요.
아, 하긴 그렇겠네요. 여기서 딱 떠오르는 게 어거스틴의 고백록 첫 문장이에요. 주여, 당신은 나를 아십니다.
당신은 나를 아십니다.
네.
이미 다 아시는 분께 나를 드러낸다는 게 역설적으로 들릴 수도 있지만 오히려 그분을 통해서 진짜 나를 새롭게 발견하는 과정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통해서 나를 발견한다.
네. 자료 표현대로라면 하나님께 다시 나를 발견받는 여정, 뭐 이런 거죠. 그래서 정말 정직함이 중요합니다. 꾸밈 없는 정직함.
네, 그런 관점에서 보니까 그 어거스틴이나 톨스토이 같은 유명한 인물들도 자기들의 어두운 과거, 뭐 방탕했던 젊은 시절이라든지 아니면 사회적 명예가 얼마나 헛된가 하는 그런 것들을 숨기지 않고 다 고백했다는 게 좀 새롭게 다가오네요.
그렇죠. 자료에 보면 이 사람들이 자신의 가장 부끄럽고 감추고 싶은 부분을 드러냄으로써 오히려 그들을 변화시킨 하나님의 은혜를 증언한 셈이다. 뭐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이게 참 놀랍지 않나요?
바로 그게 이 글쓰기가 가진 힘이라고 생각해요. 자료에서도 딱 짚어서 말하죠. 우리가 감추고 싶어하는 부끄러운 과거일수록 하나님의 용서와 회복의 은혜가 더욱 선명하게 드러납니다.
아, 부끄러울수록 은혜가 더 선명해진다.
네. 그러니까 실패나 상처의 기록이 그냥 후회로 끝나는 게 아니라 치유와 구원의 증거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와.
우리나라 인물 중에도 함석헌 선생님이나 김교신 선생님 같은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분들도 개인의 삶이나 역사의 어려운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어떤 손길, 섭리라고 하죠. 그걸 발견하고 기록하려고 애쓰셨거든요.
아, 개인의 이야기가 신앙 고백으로.
네, 그렇게 승화되는 거죠.
그렇군요. 그러면 이 글을 쓰는 진짜 목적은 뭘까요? 그냥 후손들한테 이렇게 살아라, 교훈 남기려는 거랑은 좀 다른 것 같아요.
네, 확실히 다릅니다.
자료를 보면 그보다 먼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삶을 정직하게 성찰하는 것, 이게 더 중요하다고 하거든요. 자신을 막 정당화하거나 미화하지 않는 태도. 이 글쓰기 행위 자체가 중요한 건가요?
맞습니다. 글을 쓰는 그 과정 자체가 하나의 회개 기도가 될 수도 있고요. 또 감사의 기도가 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그게 영적인 회복으로 이어지는 길이 되기도 하고요.
쓰는 과정 자체가 회복이다.
네. 좀 더 크게 보면요. 우리가 후대에 남기는 진짜 유산이라는 게 뭐 잘 다듬어진 교훈이나 성공 스토리가 아니라 바로 그 하나님 앞에서 솔직했던 고백 그 자체라는 거예요.
아, 진솔한 고백 그 자체?
네. 자신의 삶 전체, 빛과 그림자 모두를 솔직하게 돌아보고 기록하는 그 행위, 그 진정성, 그게 세대를 넘어서서 전달될 수 있는 가장 값진 신앙의 본보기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결국 정리해보면 신앙유산 자서전이라는 건 세상 사람들 평가는 신경 쓰지 않고 오직 하나님 앞에서 내 삶의 좋은 점, 또 부끄러운 점까지 전부 다 정직하게 마주하고 기록하는 고백 행위네요.
그렇죠.
그리고 바로 그 과정에서 용서와 은혜, 또 치유를 깊이 경험하게 되는 거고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당신께 이런 질문을 한번 드려보고 싶어요.
네.
자료 마지막 문장 이렇게 끝나거든요. 주여, 나를 아시는 당신께 이제 내 삶을 드립니다.
아.
만약 당신이 당신의 삶을 이렇게 온전히 하나님께 드리는 고백으로 기록한다면 가장 먼저 어떤 이야기, 어떤 고백을 꺼내놓게 될까요?
음.
혹은 당신 삶에 있는 정말 오직 하나님만 아시는 그런 은밀한 부분들을 글로 남긴다는 것이 당신에게는 어떤 의미로 다가올지 잠깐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